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사용한다. 일이 틀어졌을 때 내가 잘못한 것 같다. 상대방이 기분이 안 좋으면 내 잘못인 것 같다. 도움을 받는 것이 불편하다. 거절을 잘 못한다. 서로의 의견이 다를 때 상대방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더 편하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문항 중 4개 이상이 나와 같다고 느낀다면 이 영상을 본 후에는 마음이 많이 편해질 거예요.
쌤, 제가 최근에 친구랑 관계가 틀어졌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제일 오래된 친구였거든요. 사실 그 친구가 저한테 약간 죄책감을 가지게끔 하는 말을 계속 했었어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나는 너한테 이만큼을 해줬는데 너는 나한테 그만큼을 돌려주지 않아 라든지 아니면 너는 너가 필요할 때는 내가 항상 있어줬는데 내가 필요할 때는 너는 항상 바쁘고 나를 봐주지 않는다. 나는 이만큼 너한테 해줬는데 라는 말을 꼭 끝에 붙인단 말이죠.
네.
그래서 되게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제일 오래된 친구다 보니까 좋은 사람이고 싶고 좋은 관계가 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되게 괴롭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모르겠어요.
그럼 결론은 그 친구랑 이제 연락을 아예 끊은 거예요?
지금은 연락은 서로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그 친구 말처럼 아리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못해줬어요?
저는 그렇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일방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냥 나답게 나를 바라봐주면 되는데 사람들은 그러지 못하니까. 근데 우리는 대체로 특히 한국 사람들 특성상 착한 사람 컴플렉스 같은 게 있어요. 모든 사람한테 잘 보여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괜히 이런 얘기 한마디 들으면 그냥 한 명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 뿐인데도 내 인생이 완전 틀린 것 같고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살면 진짜 나중에는 살기가 싫어질 것 같거든요. 너무 피곤하잖아요. 듣기만 해도 여러분 너무 피곤하지 않았어요? 저 친구는 제가 몰라서 너무 죄송한데, 그래서 저는 저런 친구 바로 손절이거든요. <laughs> 너무, 너무 피곤하잖아. 날 너무 피곤하게 하잖아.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좀 이해해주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정신적으로 그렇게 피해를 받지 않고 건강하게 우리의 삶을 살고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거를 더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더 인간관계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세 가지 정도만 기억해도 삶이 정말 정말 행복해지고 관계도 너무너무 좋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 관계나 모든 면에서 행복해졌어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미안하지 않은 일까지도 너무 미안하다, 죄송하다 이런 말 남발하지 않기. 그래서 저는 지금은 진짜 내가 사과해야 될 때, 너무 죄송할 때는 그 말을 하지만 습관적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습관적 고개 숙이고 막 그거를 이제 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죄송합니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안 해요. 왜냐면 그러다 보면 내 삶이 너무 내가 <laughs> 찌질해 보이고 너무 내가 위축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그런 말을 해야 될 때 오히려 감사합니다라고 해요. 신경 쓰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에 연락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늦은 시간에도 바로 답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저는 죄송합니다 대체어로 정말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스스로 자존감이 너무나 떨어져서 제 스스로가 못나 보일 때 제가 지금도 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리고 저랑 비슷한 분들이 고민을 이야기하시면 제가 드리는 솔루션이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나의 장점을 한 20가지 정도 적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스스로 도저히 못하겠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주변에 나랑 좀 친하고 내가 이런 부탁을 할 수 있을 만한 사람에게 부탁을 하셔도 돼요. 내 장점 딱 5개만 적어줘. 이렇게 5개만 적어줘를 4명한테만 해도 벌써 20개가 되겠죠? 그리고 나 스스로도 나머지 장점들을 적어보고 그러면서 세상에 내 장점이 이렇게 많구나 할 수 있어요. 혹은 지금 뭔가 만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분에게 혹은 남편에게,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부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내 장점을 꼭 한번 다른 사람의 눈에서 혹은 나의 눈에서 나의 가장 사랑스러운 부분들, 나의 장점들 한번 적어보는 거, 이 행위 자체도 자존감을 되게 많이 올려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뭔가 우리가 인간관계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든 트러블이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보통 실패했다라고 생각해서 위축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문제가 발견이 됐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도 이렇게 한번 손절을 당하거나 <laughs> 손절을 해보고 나면 나의 인간관계 속의 문제점이 뭐였는지도 한번 들여다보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 다음 넥스트로 갈 때 아, 내가 이 덕분에 성장하고 있다, 성장했다라고 생각해 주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모두들 사랑을 하시잖아요. 지금 당장 애인이 없으시더라도 과거에 엄마와의 사랑이든 아빠와의 사랑이든 아니면 누군가와 사랑을 하고 계시거나 하셨을 여러분들에게 가장 보편적인 예를 들어드리자면 우리가 이별하고 나서도 그런 거예요. 이별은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고 아프지만 그래도 그 덕분에 성장했다. 그러니까 저는 좀 특이하게도 바람핀 남자친구로 인해서 헤어진 경험을 한 3번 했거든요. 한 사람의 인생에서 <laughs> 3번이 진짜 쉽지 않은데 한 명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그 경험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였냐면 그때 당시엔 너무 아픈데 그런 과정들을 겪다 보니까 이제는 그런 기질의 사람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 덕분에 다음에 만나는 사람은 더 건강한 사람, 더 건강한 사람, 더 건강한 사람, 더 나에게 잘 맞고 나에게 사랑을 많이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실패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경험에서 우리는 분명히 자양분을 얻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계셔도 행복지수가 정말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지금 나에게 일어난 어떠한 실패나 성장 과정 속에서 잠깐의 장애물을 만난 것, 넘어진 것을 실패라고 규정하면 실패지만 내가 이거를 성장이라고 규정하면 그것은 성장이 되는 겁니다. 저는 <laughs> 사업을 3개나 실패하고 21살 때 빚이 5천만 원 이상이었던 사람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를 실패했다라고 규정을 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지 않았겠죠. 제가 집단 따돌림을 5년 동안 당했을 때 아, 내 인생은 정말 실패했어라고 제가 느꼈었거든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데 막 화장실에서 물벼락 맞고 이러는데 내가 왜 살아야 될까? 나는 왜 태어난 걸까? 우리 부모님도 이혼하시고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을 때 그 시기에 제가 그냥 실패했어로 끝내버렸다면 저는 지금 아마 이 자리에 있지 않았을 거예요. 죽고 싶었던 적이 정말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이게 실패한 게 아니라 어쩌면 이 계기로 내가 다음 인간관계나 내가 살아갈 앞으로의 삶에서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 아주 작은 실날 같은 그 빛을 보고 난 뒤에 그 빛을 쫓아갔더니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처럼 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실패가 아니라 그냥 아주 작은 실날 같은 작은 내 성장의 기회를 한번 그 안에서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리 고민 좀 해결이 됐나요?
네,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laughs> 네, 특히 뭐가 제일 도움이 됐어요?
너무 약간 나를 그렇게 못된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내가 너무 나 스스로에게 모든 잘못을 돌리지 말고 객관적으로 내 사실과 생각을 좀 구분해가지고 가장 어렵겠지만 그래서 이번 기회로 아리 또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네, 살 날이 많으니까요.
네.
<laughs> 네, 그럼 시원한 자기계발 펩시쌤이었습니다. 안녕.